ဒီနေ့ကတော့ကိုရီးယားအစားအစာလေးတွေနဲ့ပတ်သက်တဲ့ဝဟားရာလေးကိုလေ့လာသွားမှာဖြစ်ပါတယ်။ဘပ္ထမင်းဘပ္ထမင်းကင်ဘပ္ရင်းကြီးထမင်းလေးကင်ဘပ္ရင်းကြီးထမင်းလေးချိုဘပ္ဆူရှိချိုဘပ္ဆူရှိဘီဘင်ဘပ္ထမင်းတို့ဘီဘင်ဘပ္ထမင်းတို့ 볶음밥 그 e 민서 -어. 볶음밥 a 민 i 물 z 예. 물 b 예. 차 k e m 차 인위쟁. 커피 커피, 커피 커피, 우유 노 -어. 우유 노 就是漂就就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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비빔면 가수에도 비빔면 가수에도 고기 아다 고기 아다 달 고기 짜다 달 고기 짜다 소고기 아메다 소고기 아메다 돼지 고기 왔다 돼지 고기 왔다 물고기 나 물고기, 나 생선, 나 생선, 나 물고기, n 게 물고기, i 게 삼겹살 동 g 다 삼겹살 동 s 다 삼계탕 진 b u l 삼계탕 진 a d a 김치. 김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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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치찌개 jige 김치찌개 hee 된장찌개 jige 된장찌개 hee 순두부찌개 jige Pengapii hee Tenchan jige Pengapii hee Sundubu jige Pebyanu トッポギトッポギトッポギ